저는 수영로교회 은퇴 장로이며 이비인후과 의사인 권우영입니다. 저는 1991년부터 선교사로 헌신하였으며 2001년까지 파키스탄에서 의료 선교사로 사역했습니다. 이비인후과 의사로서 사역하며 주중에는 일과 삶을 통하여 회교도들을 만나며 선교에 힘썼습니다. 주말에는 현지인 교회에서 말씀을 전하기도 하며 청소년들을 모아서 성경을 가르치는 사역을 하였습니다. 사이왈 기독병원에서 이비인후과 의사로서 환자를 진료하면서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면 회교도들에게 복음을 전했으며 또 진료실 밖에 이런 부스를 만들어서 성경이나 전도지를 이렇게 비치하여 마음대로 그분들이 가져가서 하나님 말씀을 접할 수 있게 하면서 선교를 하였습니다. 파키스탄은 회교도들이 약 99%이기 때문에 회교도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선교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러나 저희들이 의료 선교를 하면서 복음을 전할 때에 복음에 하나님 말씀에 관심을 가진 사람들을 상당히 많이 만났습니다. 주님께서 만약 선교사로 부르신다면 그것이 어려워 보이고 힘들어 보여도 그것이 나에게 가장 최상의 것이며 최선의 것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가는 길이 가장 행복한 길이요, 주님과 동행하는 순간이 가장 평안하고 기쁜 순간이며 부르심 받아 선교사로 헌신할 때에 가장 기쁨과 최상의 것을 체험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선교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주님이 나에게 보여주시는 대로 이끄시는 대로 그저 따라가면 선교가 바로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전문인들이 자기의 직업과 재능을 가지고 선교지에 가서 일을 하면서 선교하는 것이 중요한 시대이므로 우리 평신도들이 더 많이 주님의 지상명령을 따라 전문인 선교사로 헌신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선교사로 나가시는 분은 나가셔서 현지에서 선교하시고 또 선교사를 위해서 뒤에서 기도하시면서 선교에 동참하시는 분들, 또 단기 선교로 가서 선교사를 도우는 이 모든 사역에 하나님의 상급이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일생 중 저는 가장 행복한 순간이 바로 선교사로 헌신한 그때였다고 생각합니다. 그 감동을 지금도 잊지를 못합니다.